백사십일 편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밥 갈아 흙을 부스럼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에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들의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의 시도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그 이름 앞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하는 수식어를 붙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라라고 이렇게 불려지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라고 수식어가 붙습니다. 노아는 아니라는 수식어를 통해 노아의 성품을 표현합니다. 요셉은 꿈의 사람이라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야곱은 이스라엘로 변하게 됩니다. 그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수식어를 붙습니다. 또 요한은 사랑하는 제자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이렇듯 성경의 위대한 인물은 그 삶에 합당한 수식어들이 따라다닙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떤 수식어가 따라다닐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가리켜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는 직접 말씀을 하시죠. 얼마나 하나님의 그 마음 속에 쏙 들었으면 이런 표현을 했을까? 우리 성도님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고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는 칭찬을 들었을까요? 오늘 시편 백사십일 편의 그 기도 내용을 보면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윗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첫 번째로 내 입술을 지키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입술을 지키소서. 자, 본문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자, 이 고백은 지금 내가 위급함 때문에 내 입에서 신음소리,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가 나지 않게 도와달라는 기도입니다. 또한 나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소리, 또 다른 악을 범치 않게 나의 입술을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자기 말대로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언어가 얼마나 그 인생에 크게 영향을 주는지 사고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했죠. 혀는 배의 키와 같아서 그 큰 배의 방향을 정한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 영향력을 이렇게 말하죠. 이 혀는 불과 같아서 적은 불이 온 산을 다 태워버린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자기를 그처럼 박해했던 사울을 향해서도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압살롬에게 쫓겨, 쫓겨가는 자기를 향해서 먼지를 털며 욕하는 시므이를 향해서도 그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비새라는 신하가 미운 시므이를 향해 단창에 요절을 내겠다라고 말하니까 가만두어라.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아니시면 저가 내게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듯 다윗은 늘 기도의 자리에서 자신의 입술의 그 문을 지켜달라고 기도했고, 그 기도는 다윗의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들도 그 입술을 올바르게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입술로 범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지금 어려운 그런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적군이 자기, 자기를 죽이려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가 위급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렵기 때문에, 내가 당한 이 사건 때문에 내 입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시옵소서. 내 입술에 문을 지켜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도 다윗과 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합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자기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본문 사 절 말씀, <clears throat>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하지 말게 하시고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아멘. 이 고백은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그 마음이 악한 것에 끌려 악을 행하는 자들과 더불어 악을 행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기도하죠. 사실 우리는 유혹에 참 약합니다. 그래서 약한 그 유혹에, 악한 유혹에 너무나 잘 넘어가죠. 더욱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죄악으로 만연해 있습니다.
늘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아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아멘. 우리가 잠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마귀의 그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다윗은 악인들의 그 진수성찬에 참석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진수성찬이라는 것은 육체적 쾌락을 의미하죠. 다윗은 육체적 쾌락에 빠져 하나님을 떠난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다윗은 제 유혹과 육체적 쾌락의 그 유혹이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행위의 근원이 되는 자신의 그 마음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행위는 결국 이 마음에 담겨진 것이 표출될 때 발생하는 것이죠. 이 마음의 죄악을 품으면 그 죄를 짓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마음의 쾌락을 추구하는 욕구가 생기면 결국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잘 아는 다윗은 오늘 이 자신의 이 마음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죄를 향하는 우리의 그 마음을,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이 죄와 쾌락을 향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게 하고 내 마음을 지켜 하나님의 그 생명이 떠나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기도를 통해 죄가 조금도 우리 마음에 틈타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자기 귀를 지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자, 오 절 말씀 우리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의인의 나를 향한 바른 책망을 잘 듣게 축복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그 충고를 받아들이기가 참 쉽지 않죠. 아무리 좋은 충고도 대놓고 하면 우리는 사람인지라 기분이 나쁩니다. 사람들은 칭찬을 좋아해도 내 잘못을 지적하고 충고를 해주면 은근히 기분 나쁜 것이 바로 우리 사람의 마음이죠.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죠. 역사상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인간적으로 볼 때 다윗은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보면 다윗을 보니 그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이지 우리아의 사건을 당한 현장에 있었다면 우리는 치를 떨었어야 했습니다. 영어 표현 중에 가장 큰 배신을 우리아의 편지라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기를 죽일 편지를 들고 충성스럽게 요압에게 가져다 주었고 결국 우리아는 억울하게 전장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무서운 배신이죠. 다윗은 그것을 감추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죄는 싸면 쌀수록 더욱더 커지죠. 그래서 결국 살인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런 다윗의 죄를 나단 선지자가 와서 낱낱이 드러냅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회개를 촉구하죠. 그럴 때 다윗은 이 나단 선지자의 충고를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전심으로 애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죄를 덮어쓰고 자신의 가슴을 찢어가면서 회개하며 울부짖습니다. 다윗이 죄를 안 지었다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범죄한 다음 하나님 앞에 바로 섭니다. 여기에 다윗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죄 때문에 고통받는 분이 계십니까?
다윗이 용서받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들의 죄도 용서받을 줄 믿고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그 은밀한 죄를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실한 회개를 받으시고 우리를 다윗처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무서운 죄를 통해 그의 생애를 더욱더 겸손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회개의 그 영을 주님께서 온전히 더 세우셔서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는 사람, 자신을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시선 앞에 세워두는 사람으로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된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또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를 살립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지켜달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힘으로는 혀를 길들일 수 없는 것을 잘 알기에 자신의 일을, 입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새치 혀를 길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혀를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임하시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그 능력으로 각 사람의 혀를 붙잡으셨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렸던 언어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면서 우리의 혀를 통해 범죄하지 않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의 혀를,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날마다 기도하면 우리의 혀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자신의 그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하죠. 악에게 내 마음을 뺏기지 말게 하시고 악에게 얻는 쾌락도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른 말을 들을 줄 아는 귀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수하게 선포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귀가 귀를 소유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아 우리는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의 이 새벽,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 온라인 통해 예배 드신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다윗과 같이 기도하는 삶을 통해 이 땅에서의 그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삼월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오늘도 이 시간 이 새벽 거룩한 주의 전에 모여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일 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도 전심으로 우리가 마음의 시선을 함께 날마다 두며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 온전한 예배, 마음에 합한 예배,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과 우리의 육이 회복되어지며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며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 삶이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삶의 문제들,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전심으로 우리가 간절함으로 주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당신에 대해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우리 일 절 찬양하신 후에 오늘